네, HiJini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네, 제 오늘은 제 목소리만으로 이렇게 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주 월요일이죠. 지난주 월요일에 이제 캐나다 이민국과 우리 트뤼도 총리께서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제한 조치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팔월 달에 발표가 났었는데 생각보다 너무나 빠르게 시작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캐나다 내에 계신 분들이나 또한 캐나다에 오실 예정이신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 새로 된 정책에 대해서 뭐 많이 들어보시고 뉴스를 보셨겠지만 구월 이십육 일부터 이 정책이 시행될 거라고 합니다. 그 주요 내용으로는 어, 이제 실업률이 육 퍼센트 이상인 곳에서는 어, low wage position 엘엠아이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Low wage라고 한다면 어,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 각 주마다 정해져 있는 medium wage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씨주 같은 경우에 이십팔 점 팔오 불이에요. 그러니까 이십팔 점 팔오보다 적게 받는 직군이나 적게 받는 엘엠아이를 넣으시는 분들은 다 low wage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육 퍼센트가 넘는 실업률이 육 퍼센트가 넘는 곳에서는 이제 이 low wage 엘엠아이 자체가 신청이 안 되고요. 그 이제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는 캡이 있었었어요. 네, 캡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쉽게 말씀드려서 제가 열 명 미만의 직원들을 가지고 데리고 있었다면 어, 원래는 삼십 퍼센트였고 최근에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었어요. 근데 이제 구월 이십육 일자로 이게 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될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지금 열 명 미만의 직원이 있었다면은 두 명까지 외국인이 고용이 가능했지만 이제 한 명만 가능하다고 이렇게 발표를 한 거고요. 이제 이 low wage 엘엠아이를 통해서 work permit 신청하실 경우에는 워크 퍼밋이 이 년에서 일 년으로 일 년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어, 캐나다 정부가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보실 수도 있는데 코로나 전에는 원래 이렇게 됐었습니다. 코로나 저 때는 전에는 십 퍼센트였고 그 다음에 low wage도 일 년의 영주권을 그 워크 퍼밋을 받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는 상황이어서 어, 좀 캐나다 정부에서 어, 한 요 COVID 기간 동안, 그러니까 지금까지 좀 관대하게 어, 외국인 노동자분들을 좀 많이 받고 또 여기서 워크퍼밋을 쉽게 진행할 수 있게끔 많이 열어둔 곳도 있습니다. 지금 또 너무나 많은 이 COVID 동안 기간 동안 너무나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과 또 외국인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 뭐 주택 문제, 뭐 렌트비 상승과 물가 상승, 그리고 여러 가지 뭐 medical 이슈나 또 사회적 이슈들이 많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캐나다 local 분들도 많은 분, 불만이 있었고 좀 <clears throat> 너무 무분별하게 받다 보니까 조금 사건 사고나 이런 것들도 많이 일어나는 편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캐나다 정부에서는 어쨌든 이제 자국민 우선 정책으로 네, 캐나다 내 영주권자들이나 시민권자들한테 어, 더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또 사회적, 경제적 안정을 꾀하려고 이렇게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제한을 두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이제 정, 정책이 구월 이십육 일부터 이게 정시행이 될 경우에는 어, 많은 이주공사들이 큰 타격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일단은 고용주 자체가 엘엠아이를 지원할 수 있는 폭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네, 실제로 정말 외국인 고용, 고용주 노동자들을 고용해야만 사업이 들어가시는 고용주분들한테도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금 캐나다 이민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캐나다 내에 계신 분이나 어, 캐나다 외에 계신 분들조차도 어, 캐나다에서 예전처럼 워크 퍼밋을 쉽게 받고 쉽게 엘엠아이를 받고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는 이제 상황이 조금 많이 바뀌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이런 데 있어서 계획을 좀 잘 세우셔가지고 어, 조금 이 시기들을 잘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래도 아직까지 지금 발표된 사항으로는 어, 그 엘엠아이 stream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지금은 low wage stream만 말씀을 드렸고 high wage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팔 점 팔오 이상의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시급을 받을 수 있는 직군은 여전히 신청이 가능합니다. 피알 엘엠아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Dual Intent라는 그런 엘엠아이가 있는데 이것은 그 엘엠아이를 신청하실 때 그 엘엠아이를 넣으시는 지원자분의 이름을 넣어서 넣게 된다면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 가능한 걸로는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어, 예를 들어서 cook이라는 포지션으로 지원을 하실 때에 내, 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지원자의 이름을 엘엠아이에 상에 신청할 때 넣게 되면은 그거는 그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실업률을 따지지 않고요. 그런데 그냥 이제 고용주 입장에서는 좀 미리 예전에 저희가 무슨 말했던 뭐 pre 엘엠아이에이, open 엘엠아이처럼 그냥 cook 포지션으로 하나를 먼저 만들어 놓겠다 하면 이 부분은 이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는 그 엘엠아이를 넣을 때 그 지원자랑 그 조건들이 맞아서 정말 지원자 이름으로 엘엠아이를 넣을 수 있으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구월 이십육 일이 되어 봐야 알겠지만 지금 또 최근에 이제 또, 또 visitor record, 그러니까 관광, 옛날에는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관광 비자를 가, 갖고 있던 분들도 혹시 여기서 이제 캐나 그 잡 오퍼를 받게 되면은 인사이드에서 캐나다에서 인사이드 캐나다에서 워크 퍼밋 신청하실 수 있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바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관광 비자를 가지신 분들은 예전처럼 COVID 전처럼 무조건 캐나다를 나가셔서 나갔다가 들어오셔서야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 관광 비자로 가지고 계셔서 온라인으로 이제 또 open work, 아, 워크 퍼밋 신청하시는 분들은 어, 안타깝지만 팔월 이십팔 일부로 이게 이제 종료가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관광 비자를 가지신 분들이 워크 퍼밋으로 신청을 하시려면 국경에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육로, 미국 캐나다 육, 육로로 가셔서 그 미국 국경 가셨다가 캐나다 들어오시는 글에 워크 퍼밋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COVID 전처럼 이렇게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시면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한국 분들은 그래도 뭐 공항에서든 워크 퍼밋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다른 나라들은 분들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기회나 시간과 돈을 더 많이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세요. 일단 이민이 자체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이민 자체가 각 주별로 이민이 너무 힘들어지고 이민을 제한하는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실제로 막 육, 칠 년씩 이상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세요. 영주 그냥 계속 이 년마다 엘엠아이를 하셔서 하셨는데 이제는 이 엘엠아이조차도 쉽지 않다는 거죠. 워크 퍼밋을 일 년밖에 못 받기 때문에 어, 실제로 문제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 그 일 년이 나온다는 거는 그 가족이 그 자녀분도 학교를 다니는 데 있어서 제약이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지금은 제가 존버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전에 제가 존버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은 존버를 하시는 것보다는, 어, 좀 다른 방안들을 생각을 하시는 편이 좋지 않나.